신약성경 마가복음 14장 43절에서 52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곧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옷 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려다가 무리에게 잡힘에 베옷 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새벽에 하루의 첫 시간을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체포되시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시기를 마치셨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죠. 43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곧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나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산헤드린 사람들이 성전을 지키는 군사들과 이 로마의 군사가 이쪽 저쪽 사람들을 다 모아서 예수님을 잡으러 나옵니다. 무슨 대단한 일이 일어난 것과 같은 그런 모습이죠. 어떤 폭동을 진압하는 것 같은 그런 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을 잡으려는 사람들은 참 단단히 준비를 했습니다. 44절에 보니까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 어두운 곳에서 소란스럽지 않고 예수님을 빨리 붙잡기 위해서 서로 약속하는 그런 신호까지 만들죠.
예수님이 잡히시지 않도록 하려는 이 제자들도 이 처음에는 정말 완강하게 저항을 했지만은 그때 그 모습을 47절에는 이렇게 담습니다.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이렇게 기록을 하죠. 이 제자 중 한 명이 칼을 빼어서 예수님을 붙잡으려는 사람의 향해 휘둘렀고 귀를 또 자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죠. 왜 너희들이 나를 잡으러 올 때에 강도를 잡는 것 같이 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왔느냐라고 말씀을 합니다. 왜 나를 강도 잡는 것 같이 이렇게 잡으러 나왔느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 말씀을 보면은 그 당시에 이 군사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잡으러 왔는가 그 모습을 대강 짐작해 볼 수는 있습니다. 그 당시에 강도는 이제 소작농으로서 농사를 짓다가 가난을 이기지 못해서 또 어떤 특별한 이유로 이 노상 강도가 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지나갈 때에 물건을 뺏고 그렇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화적대라고 불렀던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이 화적대들은 어느 정도 힘이 있었습니다. 때로는 큰 화적대들은 군사력까지 있었던 것이죠. 그 정도 힘이 있으니까 이 군사력을 동원해서 잡는 것이 맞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무슨 막 여러 명이 몇십 명이 모여있는 화적대도 아니고 그냥 제자들과 그냥 함께 계신 것이죠. 힘이 없어서 이 변두리에서 강도나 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부류의 분이 아닙니다. 만물의 주인이고 또 그들을 구원하는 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는 분이죠. 근데 예수님이 힘을 사용하시려 하였다면은 그들은 모두 다 잡으러 왔지만 못 잡았겠지만은 못 다가 전멸했겠지만은 그들은 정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 줄 몰랐던 겁니다. 예수님을 잡으려는 이들과 또 이 막으려는 제자들 사이에서 한바탕 소동이 펼쳐집니다. 그러나 이 잡으려는 사람과 마찬가지로 이 막는 이 제자들도 예수님을 아직까지 온전히 알지 못한 그런 상태입니다. 잡으러 오는 사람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모르고 또 막는 사람들도 예수님이 진정 어떤 분인지 모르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예수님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한밤중에 무슨 대단한 일이 일어난 것 같은 그런 소리들을 듣습니다. 횃불과 검을 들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죠. 그러나 정작 이 당사자인 예수님은 매우 담담하십니다. 49절에 보면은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성전에 있을 때에 손만 뻗으면 그냥 잡으면 정말 쉽게 잡힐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도 그때 잡지 않고 이 밤에 겟세마네까지 와서 그렇게 이렇게 요란스럽게 잡느냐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자신의 길이 이 성경을 이루는 길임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담담히 받아들이고 그 길을 걸어가시는 것이죠. 예수님이 왜 잡히셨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와서 그들의 군사력이 강해서 잡히신 것이 아닙니다. 힘이 없어 잡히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분명 겉으로는 그렇게 보일 겁니다. 그러나 이 많은 사람들은 또 그렇게 생각을 하겠지만은 최소한 예수님은 힘이 없어서 잡히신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들 때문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 자신이 가시는 길이 이 구원하는 바로 모든 이들의 죄를 대신 속하는 그런 길을 가시기 위해서 잡히신 것이죠. 진리의 길을 가기 위해서 잡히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군사들에게 잡히는 것은, 사람들에게 잡히는 것은 억울한 일이 아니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조용하고 차분하게 이렇게 대응할 수 있었던 것은 이 겟세마네 기도에서 이미 모든 것이 결정이 되었고 그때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받아들였고 또 그 뜻을 따라가기 위하여서 모든 것을 맡긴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미 결정은 끝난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만물을 다스리는 분임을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와 씨름하는 거죠. 그 어느 순간보다도 더 아파하시면서 이 모든 힘을 다하여 기도하십니다. 이제 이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을 또 알기 때문에 담담히 또 그 길을 받아들이고 걸어가고 계신 것이죠. 신앙인이면서도 하나님과 대면하지 않고 이 세상의 문제만 가지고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신앙인은 세상과 씨름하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과 씨름하는 사람입니다. 세상의 문제를 가지고 이 세상에 벌어지는 많은 우리의 삶의 문제를 가지고 이 세상에서 답을 찾아보려는 사람들이 아니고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과 씨름하는 사람들인 것이죠. 예수님을 잡으려 온 사람들과 싸워서 잡히지 않거나 여러 가지 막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모두 다 섞여서 정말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은 이 예수님이 정말 힘없이 잡히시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세상을 주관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 사람들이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이끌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이 모든 세상을 주관하시는 진정한 힘과 그 뜻과 역사와 길은 바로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대화를 해야 되죠. 세상과 싸우는 것은 허공에 주먹을 휘두른 것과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결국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두고 도망갑니다. 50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우리 지난번에 말씀 나눌 때 뭐라고 그랬죠? 모두들 예수님을 버려도 나는 버리지 않겠다고 베드로가 그랬습니다. 제자들이 모두 다 그랬죠. 나는 예수님을 버리지 않을 것이라고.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두 떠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길을 두려워하지 않고 묵묵히 가십니다. 그 길이 이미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진리의 길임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리의 길을 가다가도 사람들의 비난과 버림이 있을 때 외로워서 넘어지는 것, 이것을 우리가 이겨내려면은 그것이 기도밖에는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버팀목이 되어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여러 가지 사역 속에서 또 여러 가지 그런 섬김 속에서 정말 수도 없이 많은 상황 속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 마음의 시험이 들고 어려움을 당하고 때로는 우리 마음에 여러 가지 그런 궁금증들이 생겨납니다. 힘이 빠지죠. 이게 내가 뭐 하는 건가 느껴지기도 하죠. 하지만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있다고 한다면은, 그것이 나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일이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그것을 기도로 이겨내야 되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이 비난하여서 떠난다고 하여도 하나님이 응원해 주시면 그 길은 결코 외롭지 않은 것이죠. 세상은 우리를 흔들려고 할 겁니다. 매 순간마다 우리를 흔들려고 할 겁니다. 매 상황마다 우리의 마음을 흔들 겁니다. 나의 제일 약한 부분, 나의 때로는 그것이 나의 감정일 수도 있고 나의 물질의 부분일 수도 있고 소유의 부분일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그런 상황에 또 내 지식에 여러 가지 그런 부분에서 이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를 흔들 겁니다. 그때마다 흔들리고 살 수는 없는 것이죠. 그 흔들리는 것은 자신들의 생각과 가치 기준으로 흔드는 겁니다. 신앙인은 그 기준에 맞춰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꾸 이 세상의 기준에 맞추니까, 내 자신의 기준에 맞추니까 흔들릴 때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또 광고에서 말을 하죠. 흔들리지 않는 평안함이라고. 침대 광고에서 그렇게 말을 하는데, 그 흔들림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것은 바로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어야 됩니다. 신앙인은 흔들리는 사람들이 아닌 것이죠. 우리는 세상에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이 흔들어 주시면 그때는 흔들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움직여 주시면 그때는 움직이는 것이죠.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시면 그때는 변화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세상에 의해서 변화되면 안 됩니다. 세상에 의해서 흔들려서도 안 되는 것이죠.
세상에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감정, 내 자존심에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세상 때문에 잡히시는 것이 지금 아닙니다. 예수님이 가셔야 하는 길을 가고 계신 것이죠. 그 길은 고난의 길이었고 그 고난은 그냥 고난이 아닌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는 바로 대속의 길이었습니다. 신앙인이 어떤 때에는 복음으로 인하여 힘든 일이 있어도 그 길이 우리가 가야 하는 신앙의 길이기 때문에 가는 거죠. 복음 때문에 핍박을 받습니다. 그렇다고 포기합니까? 그렇지 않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가야 하는 신앙의 길이기 때문에 가는 겁니다. 그 길이 생명이기 때문에, 그 길이 살 길이기 때문에, 그 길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기 때문에 가는 것이죠. 그 길에서 사람들의 악행도 만날 것이고 감정 섞인 말도 듣겠지만은 그것이 우리를 흔드는 것이 아니고 오직 진리가 우리가 그 길을 가는 이유가 돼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섬기고 봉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마음의 섬김입니다. 내가 일을 하는 것이 아니죠. 내가 뭔가 땀 흘리며 뭔가 일을 하고 그래서 뭔가를 아름답게 만들어 놓는다, 그런 개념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그 은혜를 깨달은 사람이 먼저 섬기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마음으로 섬기는 것이죠. 진리에 서 있다면, 신앙의 길이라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라면, 그 은혜에 감사하는 길이라면은 여러분 그것을 담대히 걸어가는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또 다른 놀라운 기쁨과 놀라운 예비하신 복들이 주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복을 누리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